정말 죄송합니다. 췌장암 사기입니다.
그럼 얼마나 남았나요?
길어야 6개월. 정말 죄송합니다.
6개월.
가족분들과 좋은 시간 보내시길.
6개월 이제 끝이구나. 그럼 이왕 죽을 거 하고 싶은 거 다 해보자. Bungee 점프 하러 왔습니다.
할아버지, 나이가 몇 살이세요?
75세요. 왜요? 나이 제한 있나요?
아니지만 위험할 수 있어요.
어차피 죽을 건데 뭐가 위험해요? 그냥 해주세요.
할아버지 정말 괜찮으세요?
이왕 죽을 거면 후회 없이 살고 싶어요. 예.
와, 저 할아버지 진짜 뛰었어.
음악 좀 더 크게 틀어주세요.
할아버지, 여기 어떻게 오셨어요?
젊은이들이 즐기는 걸 해보고 싶어서요.
할아버지 댄스 미쳤는데?
진짜 신나게 추신다.
서핑도 배우고 싶어요.
할아버지, 서핑은 좀 위험해요.
인생이 위험한 거죠. 가르쳐주세요. 예.
아버지, 몸 상태가 안 좋으신데 왜 이렇게 무리를?
우리 이게 무리야? 이제야 진짜 사는 것 같은데.
아버님, 의사 선생님이 안정을 취하라고.
안정, 6개월 남은 인생의 안정이 무슨 소용이야?
할아버지, 그래도 너무 위험해요.
위험한 게 재밌더라. 너희도 해봐.
아버지, 제발 좀 그만하세요. 더 일찍 돌아가시면 어떡해요?
일찍 죽으면 어때? 후회 없이 살다 죽는 게 중요하지.
6개월 후 병원.
이럴 수가.
뭐가 문제예요? 더 빨리 죽나요?
아니에요. 암이 완전히 사라졌어요.
네. 뭐라고요?
기적이에요. 완전히 완치되셨습니다.
정말요? 살았다고요?
긍정적인 마음가짐과 활발한 활동이 면역력을 높인 것 같아요.
그럼 이제 더 많은 걸 할 수 있겠네요.
아버지, 정말 다행이에요.
이제 알겠어. 포기하면 정말 끝이지만 희망을 가지면 기적이 일어나는구나.
할아버지, 저도 번지점프 알려주세요.
그래, 인생은 도전한 거야.
절망을 희망으로 바꾼 할아버지. 마음의 힘이 만든 기적이었습니다.